이번 강좌에서는 모르는 것이 있을 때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을 몇 군데 알려드릴게요. red two net으로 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Q and A 게시판에 들어가셔서 질문글을 쓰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해드립니다. 아니면은 C&C 모딩이라는 카카오톡 채팅방이 있습니다. 그곳에서도 채팅으로 질문을 올리시면은 여러 명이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. 디스코드에 C&C ZH 월드빌더라는 서버가 있습니다. 이 서버에서 modding help 채널에서 영문으로 모르는 것을 질문하시면 됩니다. 여기는 파일도 자유롭게 올릴 수 있고 한데 꼭 영어로 질문하셔야 됩니다. 영어가 아니면 외국인들이 답변을 안 해줄 겁니다. 디스코드 서버와 카카오톡 채팅방 주소는 제가 영상 설명에다가 적어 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